안녕하십니까, 조마담입니다. 오늘은 저희 언니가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단 제 호텔방은 비워야 돼서 일단 짐은 다 싸놨고요. 이제 사실 언니 오고 나서부터는 제가 이스탄불을 따로 뭐 계획한 게 없기 때문에 언니 쫓아다니면서 그 중간중간에 퉁탕퉁탕 이벤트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ello, how are you?
Good.
When you wanna come from outside here? When you wanna come?
Maybe or two or three?
Yeah, you are here? 2, 3.
Yes, yes.
Okay.
<laughs> Thank you so much.
You are.
아우, 비둘기, 아우, 나 비둘기 진짜 무서워 죽겠네. 방금 매우 찐 따뜻했어요. 사람들이 쳐다볼 때. 오, 새가 너무 커. 이제 저희 집 장녀가 거의 다 도착했다고 합니다.
나야.
오!
왜 여기 있어?
<laughs> 여기 때마침 잘 내려왔네?
나 못인지 몰랐어. 되게 나 처음에 올 때 되게 반가워하더니 되게 뭐라 한다.
되게 말 많아서 귀찮아지고 있네. <laughs>
되게 고비랑 갔을 때랑 되게 다르네.
언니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laughs> 터키에 온 지 4박 5일 만에 아시아 지구 가기. 나 여기 무단횡단이야. 터키 무단횡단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나도 해야 돼.
가도 되는 것 같은데?
뛰어!
야야야야.
예! <laughs> 언니, 대세를 따라. 카디코이? 그리고 어디서 사는지 모르면 그냥 발권한 데 가서 카디코이 간다 그러면 어디 어디 가 이렇게 말해줘.
그래, 그럼 물어보자. 저기 있는 것 같아. 아닌가?
No, Kadıköy is there.
아, One?
Yes, what? Yes.
아, thank you!
아저씨 짱이다.
친절해.
와, 근데 여기 멋있다.
그래. 처음 보면 그럴 수 있어. 어세, 어세.
멋있다. 나 약간 지금 아버지 된 것 같아. 카디코이 써있어.
왜 다 뛰어가는 거야?
몰라, 나도.
<laughs> 부산행인 줄?
나도 몰라.
여기 아시아 지구가 우리 한국의 홍대 같은 데라고 하네요. 탁심이랑 좀 다른 점은,
여기 약간 현지인 느낌 나왔다.
응, 맞아. 탁심은 명동, 여기는 홍대라는데 아직까지는 그걸 경험하지 못하고 걷고 있어요. 아, 홍대 갔네.
젊은 애들 되게 많아.
여기 어딘 것 같아?
어? Hi! 응! 배에서 아까 만났던 분.
Everything okay?
Bye bye.
Bye bye.
Hello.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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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Hi, welcome.
Hello.
안 했어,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시킨대. 다 시켜.
이걸 두 개씩 달라고 되지?
40개 시키는 거 아니야?
40개 어떻게 먹어?
어떻게 시키는 거야?
이거 하나씩 시켜 먹고 뒤에도 먹을 거 있어. 하나씩 시키고 또 먹고 싶으면 또 뭐 하자. 그러니까 네 개를 시키는 거지, 각각.
알았어. 콩스프 오늘의 술. 향 자체는 너무 좋거든? 간이 너무 세서 문제인데? 이렇게 나오는데 말이죠. 언니 못 먹겠다. 난 맛있는데 확 나. 홍합 향이.
괜찮아. 나 매번 유난히 살아본 거 먹어.
이게 spicy. 방금 클래식 먹었고 클래식은 약간 시큼한 맛 나요.
근데 나 클래식이 더 나아.
먹어야 돼. 훨씬 낫지?
Spicy.
Spicy?
관광하는 홍대 같아.
응.
근데 젊다고 말하기에 너무 할아버지들 많이 계시는데.
어! <laughs>
Very <laughs> you big big baby.
Nasılsın baba?
Three time, three time.
What is your name?
Ship, uni, 아틸라,
Atilla. Evet.
Sone.
소니.
Sone.
실시간 기빨리는 중.
아니야.
<laughs> 아저씨들이랑 맥주 한잔하고 넘어가 볼게요. Wow!
Baby. Var mı baby?
I'm 16. <laughs> Cheers, cheers! Nice to meet you!
Super good, very nice.
One more! 김치! 김치! 오, 단독? <laughs> 이제 가야겠다. I'm gonna go. Next plan.
Eh?
I'm gonna go. Next plan.
Yes.
응, 예. 이거 how much? How much?
No, no, no.
Really?
Olmaz, olmaz.
Thank you. 다 마셨지? 배불러. So full. Bye bye. 네.
나 지금 약간의 기빨림이 있어서 좀 힘들지만 괜찮아.
응. 아, 맥주도 얻어먹고 아저씨들이 쿨하게 맥주도 사줬어.
그래.
저 뭐야? <gasps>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여기
맛집인가 봐.
하나만 먹어보자.
먹자, 먹자.
맛있겠다.
이게 치즈에 버무린 생면 파스타. Wow.
와, 저거 미쳤어. 와, 면 맛있다.
여기가 터키가 치즈가 맛있다?
백날 걸으면 뭐하냐고. 이렇게 살이 찔 텐데.
와, 이거 진짜 밥 먹으러 여기 와야겠다. <laughs> 이제 sunset을 보면서 다시 집으로. 우리가 선착장 저길로 나오지 않았어?
여긴 뭐야?
에미노누 맞아? 에미노누?
에미노누 맞아.
간다. 아, 갔다. Excuse me, sir. I wanna go Galata Tower. Ah, thank you.
야, 내 그거 먹고 있잖아. 얘 멍청아.
세빙이네.
나를 지금 똥개 훈련 시켜?
언니, 우리 또 저녁 먹을 수 있어, 이러면.
야, 나 지금.
잠긴 목소리가 채 풀리지도 않은 채 저를 열심히 깨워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는 장녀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야 돼.
Okay, drink.
Tea is
Tea included. When our guest from South Korea, they said bal kaymak and ice americano fix.
아, <laughs> <laughs>
창피하다. <laughs> 한국 사람들은 그걸 꼭 시켜 먹어야 되잖아.
빵도 나와서 멕시코 버닝을 먹고 있습니다. 터키 커피가 유명한 거지 맛있진 않네. 빵 진짜 맛있다.
응. 최면요법인지 모르겠는데 먹으니까 좀 괜찮아. 다시 먹어봐. 생각보다 괜찮네 이런 느낌이야. 저기
이게 후무스. 이게 토달볶음 맛 나는 뭐였지 이름이?
뭐야.
그 카이막. 황이 찍어 먹으면 맛있다는 후무스가 콩으로 만든
병아리콩.
감자 샐러드 맛 나는데? 왜 있어? 토달볶음 치즈 들어간 거 먹어볼게요.
그냥 토달볶음 받고. 이게 토마토가 더 많이 들어가서.
노알보다?
응. 카이막 어때? 빵에
빵이랑 먹어야 돼.
고소함이 엄청 더 올라와. 터키식 아침 조식 맛있게 먹고 일찍 나온 김에 좀 걸어보려고요.
이거 있던 거.
Fresh! 되게 색깔 진하긴 하다.
어. 얼마였어?
몰라?
어? 근데 맛있어. 그 맛있단 맛이 무슨 맛인지 알 거야.
단맛이 전혀 없네? 어, 단맛 올라온다.
뒤에 좀 내려온다니까?
응. 이제 아야소피아 갑니다. I looking for 아야소피아.
아야소피아 돈 안 들으면. 우리 더우니까 그늘에 좀 있자.
아니, 입장료가 8만 원인 건 진짜 선 넘었어.
그래. 밥을 주는 것도 아니고.
기승전 밥이냐?
<laughs> 야, 밥이라도 줘야지.
생각보다 허탈한 아야 모스크. 아, 이게 중앙아시아랑 재질이 너무 비슷하니까
저번에?
안 신기하네.
그치?
요게 블루모스크?
아, 아야소피아.
나 지금 여기 찍었잖아, 나를.
어, 알았어.
아, 끼지 마! 내 카메라에. <laughs> 블루모스크? 이게 아야 모스크. 아, 끼지 마!
나 더 샀어야 되나?
아니야. 아, 너무 공사 중인데?
어. 근데 되게 약간 아파트 공사 현장 온 것 같긴 하다, 우리.
응. 아, 근데 되게 허무하다, 그지?
아니, 안에는 괜찮을 수 있잖아.
그래, 가보자.
나는 못 가겠어. 너 혼자 갔다 와봐.
아, 나 안 가고 싶은데. 아, 프로 유튜버니 갔다 와야겠지?
어.
이 정도 머리 감춘 건 괜찮겠지? 어, 알았어. 새 거야. 신발을 벗고.
역사를 알고 이런 문화 체험을 하는 것은 정말 유익한 건 알겠는데요. 중앙아시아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그런데 별 감흥은 없네요. 와우!